안녕하세요. 재다다입니다. 오늘은요, 두구두구두구 크리스마스 선물 탑 쓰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짠! 킥보드입니다. 킥보드는 유아용부터 어린이, 어른용까지 아주 다양합니다. 전동 킥보드는 타기, 전동 킥보드는 타기 어려우니까 어린아이에게는 이런 그냥 수동 킥보드를 해주시고, 고학년이나 나이가 고학년이나 고학년이나 뭐 중, 고는 이런 선물 말고 한 초등학교 고학년 중일 정도는 이런 전동 킥보드를 추천하고, 만약에 좀 저학년 이하인 아이라면 수동 킥보드를 추천합니다. 이것은 탑 쓰리고요. 탑 그, 그거 삼이고요. 이 위로 고고싱! 짠! 알씨카입니다. 이런 알씨카들은, 이런 알씨카들은, 아, 어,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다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. 참 예쁘죠? 여러분도 한번 골라 이런 선물도 괜찮을 듯 합니다. 자, 그리고 탑 일 위로 이제 드디어 가보겠습니다. 과연 일 위는 무엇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아, 역시나 핸드폰이 차지했네요. 게임하시는 게 좀 싫으신 분들은, 게임하는 게 별로 못 믿으시나 게임하는 게 막 걱정되시는 분은 공신폰, 공부의 신 그런 폰이나 아니면 그 키즈폰 같은 걸 해주세요. 공신폰 같은 걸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게임하는 게 걱정돼요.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